제가 도전장 타워를
오늘의 도전장 타워 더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고 기록까지 왔거든요.
지금 줄거
치면 사망! 잠깐만,
아, 진짜 짜증나. 우선은 열심히 가봅시다. 최고 기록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
4단계까지 온 것 같은데.
지금 너무 떨림.
망했다, 망했다. 최고 기록이. 지금 제가 발 딛는 곳마다 최고 기록이거든요.
아, 제가 진짜 좀 무서웠어요. 떨어지면 대충이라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.
잠깐만, 잠깐만, 깜짝 놀랐어. 최고 기록 같네.
아, 진짜 너무 싫은데? 아,
제가 많이 봐서 알죠.
아, 맞아요. 이제 초록색. 아, 왼쪽 회오리 에바잖아.
아니, 아니라 친구가 여기 알려줬어.
오케이, 좀, 딱, 됐어, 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됐어. 한 방 아니지? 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조금밖에 안 날아. 아이고, 이거 진짜.
정상이 별로 안 남았고.
아, 유튜브에서만 본 거 진짜 로봇 실천.
걸리면 어떡하지?
아, 신기하다. 야! 이거 옆에 거 밟아야 밟아야지, 이걸. 안 그러면 제 친구가 떨어진 적이 있었어.
아니, 나는 놔줘야 된다.
아, 여기 튀는 좀 무서웠어요. 어떤 콩알이 너무 많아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됐어.
아,
떨어지지 말자, 떨어지지 말자, 진짜 떨어지지 말자.
안 돼. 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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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요.
했어, 했어, 했어.
나 여기 유튜브 아, 진짜. 아, 이거 10칸 해골이 나올 건데. 아, 망했다. 우선 여기까지 쉬죠. 10칸 나오기 전까지 쉴 거야, 아마도. 어, 6칸인데? 어, 진짜 천재다. 제가 콩알, 아, 미쳤네. 이렇게.
했어, 했어, 했어.
이 전사쇼.
아, 10칸, 제발. 사요나라.